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나라 사회가 고령화 사회가 됐잖아요. 치매 같은 경우에는 노인들의 개인의 삶의 질뿐만 아니라 가족, 그 다음에 사회에 미치는 영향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노인인구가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는데 그에 대한 대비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치매 예방 운동 프로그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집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돈이 안 들면서도 간단하게 자기 몸으로 할 수 있는 운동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걸음 같은 걸로 해서 혈액을 순환시킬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근력 운동, 어깨나 무릎이나 전신의 근육들을 발달시킬 수 있는 기본적인 운동, 넘어지지 않기 위한 밸런스 운동, 이게 이제 회복력하고도 관련되는데 이런 회복력하고 밸런스를 한꺼번에 키울 수 있는 그런 운동이 필요하고요. 말초에 작은 신경들을 자극할 수 있는 그런 운동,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동작 연습. 제자리 걸음으로 10걸음을 걸어줍니다. 다음 숫자로 이동하여 10걸음을 걸어줍니다. 1번부터 9번까지 각 10회씩 순서대로 실시합니다. 주의사항. 시선은 매트를 보지 않고 전방을 보며 실시할 수 있도록 하며 천천히 실시합니다. 미끄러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정확하게 숫자 매트를 밟을 수 있도록 합니다. 동작이나 속도가 익숙해지면 무릎을 조금 높이 들고 팔을 크게 흔듭니다.
일단 유산소 운동은 운동을 하기 전에 어느 정도 체온을 올리는 운동이고요. 그 다음에 혈액순환이 되고 전신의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입니다. 유산소 운동에서는 숫자를 이렇게 밟으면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또 전두엽을 쓰는 그런 운동이 되겠습니다.
동작 연습. 등 뒤로 밴드를 넘겨서 어깨선과 나란히 밴드를 잡습니다.
양팔을 쭉 편 상태에서 가슴을 12회 모아줍니다. 밴드를 날개뼈 부분에 고정시키고 동작을 실시합니다.
두 번째, 이제 근력 운동은 등 뒤쪽이나 하체나 이런 훈련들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간단한 밴드를 가지고 오십견이나 이런 것들을 방지하고 유연성도 같이 키울 수 있는, 그리고 근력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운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동작 연습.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려 밴드를 고정하고 양손으로 밴드를 잡습니다. 밴드가 옆구리를 스치듯 팔꿈치를 굽혀 12회 당겨 올립니다. 허리는 반듯하게 편 상태에서 실시합니다.
코어를 잡으면서 상체 위주의 등 쪽이나 팔 뒤쪽에 일상생활에서 잘 사용하지 않는 근육들을 발달시키는 그런 운동입니다.
동작 연습. Underhand toss로 10회 실시합니다.
풍선 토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느리게 떨어지는 풍선을 정확하게 토스하는 운동으로서 밸런스하고 협응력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올려주는 운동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두엽을 많이 사용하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동작 연습. 양손과 양발을 동시에 움켜쥐기와 펴기를 10회 실시합니다. 오른손과 오른발을 동시에 움켜쥐기와 펴기를 10회 실시합니다. 왼손과 왼발을 동시에 움켜쥐기와 펴기를 10회 실시합니다. 주의사항. 손과 발에 경련이 일어날 수 있으니 충분한 스트레칭 후에 부드럽게 움켜쥐기와 펴기를 실시합니다.
하루에 30분에서 3, 40분, 그리고 이제 익숙이 된다면 1시간까지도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자기 체력에 맞춰서 30분에서 40분 정도 해도 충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2달 됐어요. 근데 근력 운동도 되고 균형도 잡히고 그리고 숫자를 세니까 또 머리를 쓰니까 진짜 치매 예방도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앞으로 쭉 할 겁니다.
저희 한국스포츠정책과학원에서는 이런 운동들을 개발하고 보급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도 이런 치매예방 운동 프로그램을 꼭 실시하셔서 건강한 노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